자, 예, 4장의 모듈과 패키지 쪽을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. 전체 그 파이썬을 이제 설치했을 때, 자, 우리 이제 3.13을 설치하긴 했는데, 전체 내부 라이브러리 목록을 한번 볼 수 있습니다. 자, 제가 보여드릴게요. 예, python.org라는 사이트입니다. 처음에 우리 이제 파이썬 설치할 때 봤던 그 바로 python.org, 예, 파이썬을 관리하는 이 이제 비영리 단체다, 자, 기관이다 라고 했는데, 요게 이렇게 docs에 가볼게요. 자, docs에 갔더니 지금 보면, 자, 한글로 살짝 바꿔볼까요? 자, 코리아. 자, 3.13인데 이 3.13은 지금 번역이 많이 안 돼 있어서 한 3.10 정도로 이렇게 버전을 낮추면 한글로 많이 번역되어 있는 게 나옵니다. 자, 책이 두 권이에요. 이 언어 레퍼런스. 자, 언어 레퍼런스에 가면 식별자와 키워드가 있어서, 자, 이 중에서 35개인데 뭐 자바가 한 60개 넘죠. 예, C샵이 지금 뭐 100개가 넘고 스위프트가 한 85개 정도 되는데 파이썬은 35개니까 다른 언어의 한 절반, 한 3분의 1 정도. 그래서 언어가 좀 간단합니다. 간결한 편이고. 자, 뒤로 가게 할게요. 라이브러리 쪽은 요 라이브러리. 자, 내부 라이브러리가 한 200개 정도 되는데 예, 여기 보면 자, 내장 함수 목록. 자, 굉장히 많은데 이 중에서 한 15개, 20개 정도만 공부를 해도 우리가 많이 쓰는 건 이제 그 정도입니다. 예, 여기 이제 쭉 그 내용이 있고요. 자, 밑으로 내리면 이 기본 형식도 있어요. 그래서 뭐 list, tuple, 뭐 int, float, str도 있지만 자, 이 문자를 처리하는 것도 뭐 정규 표현식, 뭐 날짜, 시간형, 예, 그다음에 수학 그 뭐 함수들, 예, 또는 어떤 운영 체제나 또는 운영 체제 그 파일 목록, 예, 그다음에 이제 그 어떤 파일을 예, 복사하고 그다음에 이제 뭐 이동하고 하는 무브 하는 것들이 또 모여 있고요. 뭐 SQLite 3, 뭐 데이터베이스 쪽도 있고 압축 파일 지원하는 것도 있고, 예, 그다음에 여러 가지. 예, 그래서 이게 이제 시간이 날 때마다 이렇게 쓱 보는 겁니다. 아, 이런 게 있구나. 이게 한 200개 정도의 예, 내장되어 있는 모듈과 예, 패키지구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제 그런데 지금 이제 이 교재에서 이제 파일을 두 개를 드렸습니다. 그래서 여기 4장에 보면 demo module.py, 예, demoset.py인데 이 데모 모듈하고 뭐 데모 모듈은 되게 간단하죠. 뭐 이런 프린트 함수가 있고 전역 변수 x2를 초기화해서 이거를 찍는 이제 print x를 함수가 지금 이제 저장이 되어 있고요. Demoset 같은 경우는 이 앞에 underbar underbar가 붙어 있는 거는 숨겨달라 이런 형태로 얘를 로딩할 수 있어서 예, 그거 테스트할 거고, 자, intersection은 두 개의 리스트를 주면 자, 교집합을 리턴하거나 또는 이제 여러 개 어떤 데이터를 tuple로 받아서 합집합을 리턴할 함수가 세 개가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걸 그대로 한번 로딩을 해볼게요. 자, 파이썬 IDLE 혹시 안 띄우셨으면 자, 파이썬 IDLE를 실행. 자, 실행을 하시고 자, 여기서 이렇게 보죠. 지금 이제 원래는 이 파일들은 지금 우리가 원래 파이썬에 있는 파일들은 아니죠. 그래서 자, 바로는 안 되고요. 자, work 폴더에 가볼게요. work에 이제 4장 볼까요? 자, 4장에 이 demo set과 데모 모듈을 자, 두 개를 다 복사할게요. 자, 이 파일이죠. 예. 자, 4장에 있는 demo set과 데모 모듈. 이걸 우린 파이썬 3.13, 3.13을 깔았는데 여기 lib 폴더. 자, 여기 있는 게 다 사실은 200개 폴더로 되어 있는 게 패키지고 이 파일로 되어 있는 게 모듈인데 여기다가 붙여놓게 할게요. 자, 크게 보여드릴게요. 그러면 원래 이 파이썬 3.13에는 lib 폴더, 라이브러리 폴더의 약자인데 데모 모듈이나 demo set이 없었던 건데 이제 들어온 거예요. 자, 그래서 그 상태에서 import 뭐 demo set 해볼까요? 자, 그러면 살짝 이렇게 입력해 보면 아, demo set이라는 거는 내가 파이썬 312 밑에 lib에서 여기 있는 걸 찾았어 라고 살짝 힌트를 보여줍니다. 자, 제가 리스트를 두 개를 써볼게요. 자, 써주고 demo set, 자, 점 찍고 uni 탭키 누르면 돼요. 그래서 AB, 자, 두 개 합집합 demo set 점 intersection AB 했더니 이제 합집합과 교집합이 나오고 underbar underbar test function도 작업이 잘 되죠. 그래서 셋 다 지금 앞에 namespace를 붙여야 되긴 하는데 붙이면 뭐 전혀 자, 문제가 없죠. 예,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작업이 수행이 되는구나. 자, 파일을 복사해 놨고 이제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. 지금 교재에서는 3.10을 썼는데 이 뭐 3.13을 설치하셔도 돼요. 그래서 PyQt라는 라이브러리만 조금 충돌이 나고 나머지는 잘 수행이 되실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작업이 되는구나. 자, 내용들을 한번 보실 수 있죠. 자, 근데 얘는 이렇게 네 가지 스타일이 있습니다. 그래서 import 모듈명, import demo set, 뭐 데모 모듈 하면 namespace 방이 만들어지고 그 안에 모아두는 거고요. 만약에 이제 from절을 같이 쓰면 이 from 모듈명, import 함수명 쓰면 나는 특정 함수만 콕 집어서 쓰고 namespace 생략할래. 자, 이게 이제 2번 스타일이고. 자, 세 번째는 이것도 많이 씁니다. 그래서 from 모듈명 import 별표하면 방 이름, 모듈명은 생략하고 자, underbar underbar 시작하는 거는 제외하고 호출해. 그래서 이렇게 이제 작업할 수도 있고요. 또 이름이 너무 길면 모듈명이 그러면 이제 뭐 import demo pandas as pd에서 as 다음에 alias 약어를 걸어줄 수도 있는데 개발자마다 이게 이제 약간 취향이 틀려요.
그래서 이제 개취라고 하죠. <laughs> 자, 개발자의 취향인데 여러 가지 스타일로 하는 게 자유로우니까 이 중에서 자, 마음에 드는 거를 쓰시면 돼요. 자, FM은 import 모듈명을 쓰는 거예요. 근데 여기 이제 namespace 명을 항상 방 이름을 써야 되는 게 그게 불편하니까 이름 충돌을 피하기 위해서 방을 만들고 격리하는 건 좋은데 조금 불편하니까 이렇게 from import를 같이 쓰면 namespace 방이 만들어지지 않고 생략이 되는 거고, 아니면 나는 방 이름 만들래. 근데 alias를 걸어서 짧게 이렇게 약어를 쓸 거야. 그러면 as라는 키워드를 쓰는 방법도 자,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첫 번째 방식을 이제 보여드린 거고요. 자, 하고 이제 이렇게 볼게요. 두 번째도 볼게요. 두 번째. 자, 두 번째는 여기 shell 메뉴에 보면 restart shell이라고 있어요. 일종의 이제 리셋이죠. 그래서 자, 껐다 켜도 되는데 이 shell에 restart shell 이렇게 한 번만 하시면 돼요. 자, restart shell. 자, 그러면 dir 내장 함수로 보면 아무것도 올라와 있지 않을 거예요. 그래서 import 뭐 demo set. 아, 자, 이거 from, 자, from demo set. 자, import 뭐 union 해볼까요? 자, dir 내장 함수로 보면 union만, 자, 방 이름은 없죠. union만 올라가 있으니까 자, union에다 제가 바로 줄게요. 이런 식으로 주면 union을 쓸 수 있어요. 네, 마우스 클릭, 요 끝에다 클릭해서 엔터키 누르면 복사가 돼요. 자, 여기를 intersection 해보면 이건 에러가 날 거예요. 자, 이 namespace는 만들지 마. 자, 방 이름은 없는데 union만 집어서 올린 거니까 아, 이런 형태로 작업이 수행되는구나 라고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한 번 더 shell에서 restart shell 할게요. 자, 이번에는 from demo set import 별표 해볼까요? 자, 그러면 지금 그 underbar underbar test function은 좀 숨겨달라고 부탁한 거니까 자, 이 모듈명은 생략해서 숨기고 나머지 모든 것, 이 별표가 모든 것인데 아, 이게 이제 세 번째 스타일이고 아, 얘네들은 올라왔구나. 그러면 자, 이 마우스 클릭해 볼게요. 엔터. 이것도 수행될 거고 마우스 클릭 엔터. 자, 이제 특정 함수를 찝은 게 아니니까 아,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겠구나. 맞습니다. 이렇게 작업이 수행되는 걸 보실 수 있죠. 자, 한 번 더 제가 자, restart shell을 할게요. 자, 이번에는 import demo module as d1 할게요. 자, import demo module as d2 할게요. 자, 그러면 이게 에러는 안 나는데 데모 모듈이라고 하는 게 한번 메모리 로딩되면 파이썬이 막아요. 그래서 D1이나 D2라는 참조는 걸어 줄 수 있는데 자, 근데 메모리 한 번만 로딩이 된다. 그래서 이 d1.x를 제가 100으로 바꿔볼게요. 자, d2.print x.
자, 해보면 자, x가 100. 사실은 D1이나 D2는 이제 참조, 별명이 두 개가 걸려 있는 거니까 원본 모듈명은 데모 모듈이 맞아요. 예, 근데 alias, 자, 약어를 걸어서 참조를 D1이나 D2를 참조하는 거니까 한쪽에서 변경하면 동일하게 자, 영향을 받는다 라고 하는 거를 예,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자, 요거를 이렇게 예, 네 가지 스타일로 한번 자, 살펴봤습니다. 쭉 책을 보시면서 한번 다시 여러 번 해보세요. 두세 번 해보시고 예, 정리하시면 예, 좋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진행할게요. 예, 수고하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